안녕하세요. 연세류마내과
류마티스내과 전문의 김대식.
저는 이지은입니다.
저희는 주로 자가면역 질환, 류마티스 질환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진료를 하고 또 소화기내과 진료 및 다양한 일반 진료, 일반 내과 진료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죠. 진료실 안에서 환자분들께 열심히 설명드리고자 하지만 우리나라의 진료 환경상 시간이 촉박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많잖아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해도 다음 환자분들이 대기하고 있는 경우에 너무 길게 설명드리기 힘든 경우가 종종 있고, 또 진료실에서 잘 듣고 가셨어도 다음날 또 오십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하세요. 집에 가면 깜빡 생각이 안 나서 또 물어볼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류마티스 질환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또 자가면역 질환의 경과와 진행 과정에 가능한 합병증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방송으로 말씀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습할 수 있죠.
네, 이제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 종류가 사실 굉장히 다양해요. 그중에 대표적인 거는 가장 흔한 거는 류마티스 관절염, 가장 많이 아시죠. 그 외 루푸스, 베체트, 강직성 척추염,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런 것들 병에 따라서 이제 경과와 치료와 앞으로의 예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진료실에서 많이 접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제가 설명을 드리고, 또 앞으로 많은 의심되는 환자분들이 방송을 듣고 나서 뭔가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 자기가 만일 있으신 것 같다, 그럼 꼭 근처 류마티스 내과를 방문하셔가지고 검사와 확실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이제 원칙적인 내용이고요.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 환자분들마다 치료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경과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섣불리 그냥 판단하시면 안 되고 꼭 담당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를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뭔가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꼭 근처 류마티스 내과를 방문하셔가지고 진료를 꼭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에게 오셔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경상남도 저희가 창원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요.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오시면 저희가 친절히 성심성의껏 진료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